어, 뭐야. 엥? 할아버지 아니야? 아니, 여긴 어쩐 일로? 내 소중한 손주야. 내 농장의 미래는 이젠 네 손에 있단다. 그렇게 부담 주실 필요까지는. 그럼 잘 지내거라. 음, 네, 잘 가세요. 오, 뭐야. 오, 촛불이 네 개나? 이게 뭐냐면 약간 이제 할아버지가 이제 딱 평가를 하러 오시는 거거든요. 연말 평가 딱 해가지고 이 녀석이 생산적인, 이 년 동안 생산적인 일을 안 했다? 열심히 살지 않았다? 그럼 바로 촛불 네 개 다 안 켜주고 두세 개만, 두세 개만 켜주는데, 저는 완벽한 이 년을 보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촛불 네 개 켜지면 이걸 얻을 수 있습니다. 완벽함의 조각상. 매일매일 이 리듬을 주는 조각상입니다. 나 이제 해골광산 갈 필요 없어. 자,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. 아이, 할아버지. 아니, 내일 오시지. 이 바쁜 오늘, 오늘, 오늘 오셨대 왜? 빨리 정리해야 되거든요. 아, 나도 트랙터 모드 깔아올걸. 이런 구시대적인 호미질로는 보물 버텨낼 수가 없단 말이야. 잠만, 이대로 가면 망할 것 같은데. 근데 일단 이건 고대 씨앗이라도 살려둬야겠다. 근데 아! 꽥. 다 못 심어버렸어. 아이고, 이 리듬은 맛있네. 뭐야, 왜 스물네 개나 남아? 버그인가? 저희가 뭘 해볼 거냐면요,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. 저는 이제 이 검이 마지막 검이다라고 생각했어요. 이거 이제 더 이상의, 이 이상의 검은 이제 마검은 없다 생각했는데 있더라고요. 찾아보니까 제가 저기 얻은 갤럭시 소울 있잖아요. 그게 그걸 세 개, 세 개 모아서 이제 저기 화산섬 꼭대기로 가가지고 합체시켜 달라고 하면 합체를 해가지고 진정한 마검이 만들어진다. 마검이 뭐냐면 저도 몰라요. 그냥 겁나 센 검이라고만 알거든요. 아무튼 마검이 생긴다. 그래가지고 좀 제 검이 좀 약하다 생각하긴 하거든요. 아니, 요즘 몬스터가 너무 강해. 저, 저, 저 저번에 치가 어? 죽이려고 보는 광산 있잖아요. 아니, 거기 갔다 왔더니 내 칼이 이거 뭐 세계 최고의 검이 맞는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갤럭시 소울 세 개 지금 한 개 있거든요. 나머지 두 개를 어디 섰냐? 그 미스터 치 미션 좀 열심히 해야 됩니다. 퀘스트를. 요상 퀘스트를 열심히 해가지고 보석을 좀 모아가지고 제가 사야 돼요, 직접. 굉장히 귀찮다. 맞다, 지금 이럴 때가 아닌데. 아, 광산 가야 되잖아. 저희 저번에 광산 퀘스트 완료했을 때 최하층에 막 다음날 내려와서 확인해라 라고 뭐 적혀 있었는데 그걸 깜빡하고 있었구먼. 어, 여기 있다. 도전의 제단. 고대 보호 마법 봉인을 해제해서 깊은 곳에 강력한 몬스터가 출몰할 수 있게 할까요? 뜻은 설마 내가 저번에 그 애를 먹으면서 처리했던 몬스터들이 다시 나온다는 얘기인가? 근데 솔직히 원래 광산 이제 필요 없어요. 예. 너무 루즈해가지고 좀 하드하게 즐길 필요가 있는데. 오케이. 밤사이 요청한 일이 이루어질 겁니다. 근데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닌데? 내 보석은 어디다 뒀어? 아니 아저씨, 내 보석 어디 갔어? 많이 들어있을 텐데. 아, 있네. 아, 그래. 내가 필요한 게 이거죠? 갤럭시 소울. 다음 미션은 뭡니까? 와, 씨, 이걸 또 하라고? 난, 난 못해. 죽어도 못해. 치의 친절. 일주일 내로 가장 좋아하는 선물 오십 개를 선물해봐. 대충 일곱 명의 주민들한테 매일 하나씩 가장 좋아하는 선물을 주면 되겠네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너 맥주 사랑하지? 그래, 많이 많이 먹으렴. 챔. 어잉? 여기도 없어? 아, 어디 간 거야, 이 집은? 어이, 마루마루. 저녁은 스파게티 어때? 음, 좋다고? 아저씨가 아닌 마법사 아저씨. 어, 계셨군요, 역시. 선물이요. 아, 고맙네. 어. 아. 자, 집으로 가볼까요? 나이. 어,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많이 요긴하게 쓸 줄이야. 어, 일단 아침 페니 선물부터. 누구더라? 세바스찬? 맞나? 아무튼 걔가 좋아하는 거 뭐더라? 여신의 눈물? 어, 얼어붙은 눈물. 맞다, 게살버거. 게살버거 어딨어? 어, 여기 있다. 게살버거. 아, 마법사 아저씨부터 받으시죠. 쾅쾅쾅! 문 열어! 일단 마니부터. 엄청난 선물이야. 고마워. <laughs> 이런 반응은 또 처음인데? 마니가 이런 반응도 낼 수 있구나. 와, 김치인데요. Thank you thank you. 안녕, 빈센트. 우와, 감사합니다. 이거 아주 멋져요. 어머, 엘리. 깼다. 아, 날 위해서 고마워. 엘리 좋아하는 거 사랑하는 선물이야, 좋아하는 선물이네? 이런, 내 다이아. 내 다이아 내놔. <laughs> 어이, 뭐야, 거스. 내 거스 아저씨가 다이아를 좋아하더라. 엘리엇. 어, 뭐야. 엘리엇 이벤트 구몬? 김씨인데요. 들어와. 얘 내 책상이야. 내 대부분의 시간을 여기서 쓰지. 아, 역시 이 문학적인 남자? 난 항상 작가가 되고 싶었어. 얘기해 준 적이 있나? 어, 얘기해 준 적은 없었지만 집부터가 이 작가의 집이다. 내 고향에서는 다들 내가 미쳤다고 했어. 난 내가 작가가 될 수 없을 거라고. 믿어져? 성공하는 작가 한 사람마다 천 명은 비참하게 실패한다고 하더라고. 그런 비관주의 역겨워. 천 명은 좀 너무한데? 느낌표. 질문 하나. 어떤 책을 좋아해? 김씨인데요. 미스테리, 로맨스, 공상과학. 어? 미스테리가 약간 끌리는데? 약간 소설 느낌도 있는? 미스테리물? 확실히 흥미진진한 장르지. 기억해둘게. 음, 식물에 대해서 많이 알지. 그렇지? 어, 어, 그런가? 혹시 장미 좀 봐줄 수 있어? 안타깝게도 그렇게 건강하지 않은 것 같아서. 음, 장미가... 으이, 당신 이거, 이거 뭐야, 이거 장미 위에 이거 전등! 장미는 신선한 햇빛을 받아야 된다고. 사실 잘 몰라요. 그냥 막 말해봤어요. 해살 케이크. 사실 선물 주려고 왔어. 하, 이 섬의 맹세. 레오 어딨어? 너 오리 깃털 좋아한다며? 문 다 들었어. 야, 됐다. 업적 심부름꾼. 딱 기다려라 미스터 치. 니가 그 칠 일 만에 하라는 그 미션 잘 만에 했다. 어, 그래. 보자. 따! 이렇게 됨으로써 무려 갤럭시 소울이 세 개입니다 이제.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이거를 이제 화산 꼭대기까지 가서 이 재련을 막 어? 이 녀석 당장 영혼을 들이마셔라 하면서 이 카리에게 영혼을 불어 넣어줘야 되는데, 예, 그 하려는 재료가 저한테 없어요 지금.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재료 얻으러 가야 됩니다. 오랜만이군 여긴. 왠지 요즘 폭탄 맛이 좀 그립더라. 오지마! 와, 여기 노다지다, 노다지, 노다지. 오?
냠. 어, 안녕히 계세요. 이야, 정상. 정상을 찍고 말았다. 음, 하지만 다시 내려가. 아저씨들 당장 집으로 보내주시죠. 이 정도면 충분하겠군. 전 쓸데없는 것만 저기 넣거든요. 필요한 건 집에 가져가야지. 자, 지금 이 정도인 걸 파편으로는 좀 부족해요. 더, 더, 더 필요해, 파편이. 그래서 한 번 더 리벤지 광산을. 정상인가? 술법. 집에 돌아가기 술법. 부엉. 피용. 내일 결전의 날을. 하, 자, 그렇다면 이 오늘의 메인. 찻! 영혼 삼분의 일, 세 개를 채워야 된다는 거죠. 깡깡깡 깡깡깡. 하, 인피니티 블레이드. 아, 무력 데미지가 이십씩 높아지고 이 방어력이 플러스 이가 된다. 그렇다면 마지막 최종 형태 해방! 와, 인피니티 블레이드가 되었다. 자, 다음. 아직 이것으로 끝난 게 아닙니다. 루비 한 번, 두 번, 세 번. 됐다. 저만의 마검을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죠. 제가 테스트 모집을 좀 해놨습니다. 지원자들. 아, 나와주세요. 우리 슬라임 형제 다섯 명. 와, 세 자리야 무조건. 그리고 방어력이 이 붙어서 데미지도 어, 많이 받네요. 아무튼 뭔가 좀 더 적게 받는, 어, 뭔가 좀 더 적게 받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다. 이로써 저의 마검 인티, 인피니티 블레이드 데미지 백사에서 백삼십, 속도 플러스 사, 방어력 플러스 이, 흡혈까지 붙은 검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오늘 끝. 지금 시간, 시간 때문에 제가 좀 빨리 소개를 해, 해드렸거든요. 어, 색깔 다채로운 거 보소.